현 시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보다 훨씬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직장을 다니거나 육아를 하면서 병행할 수 있는 플랫폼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심지어 일회성 수익이 아니라 퇴직연금처럼 내 노후까지 길게 책임져 줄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나도 주변에서 블로그 한다는 소리 한 번쯤 들어봐서 좀 제대로 시작해보고 싶은데 이천이십오 년에 부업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면 왜 블로그를 해야 하는지, 블로그의 장점이 대체 뭔지, 블로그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주제의 글을 발행해야 사람들의 반응을 빠르게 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시고 어려우셨죠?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블로그에 대한 모든 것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누가 블로그해요? 라고 말하지만 지금도 블로그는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네이버가 아직도 국내 검색 일 등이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검색할 때 네이버를 사용하는 비율이 무려 육십오 퍼센트라고 해요. 구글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 네이버는 단순한 검색창이 아니에요. 블로그, 카페, 뉴스, 쇼핑, 웹툰까지 한 번에 정보를 찾고 사고 기록하는 종합 플랫폼이죠. 게다가 요즘은 네이버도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사람마다 맞춤형 검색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잘 쓴 블로그 글 하나가 이러한 개인 맞춤 검색에 계속 노출되고 오랫동안 읽히는 콘텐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튜브처럼 촬영하거나 편집할 필요 없이 내가 알고 있는 것, 경험한 것만 글로 정리하면 됩니다. 시간, 장소 구애도 없고 장비도 필요 없어요. 회사 다니면서 점심시간에 육아 중 아이 낮잠 잘 때 삼십 분만 투자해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게 블로그입니다. 블로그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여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애드포스트는 블로그에 광고를 게재하여 방문자가 광고를 클릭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블로그 개설 후 일정 기간이 지나고 일정 수준의 방문자 수와 포스팅 수를 충족하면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체험단 활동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체험하고 리뷰를 작성하여 원고료나 제품을 제공받는 건데요. 체험단 카페, 사이트, 블로그 등을 통해 신청할 수가 있으며 경쟁률이 낮은 지역이나 분야를 선택하면 당첨 확률이 꽤 높습니다. 세 번째 씨피에이 마케팅은 클릭이나 가입, 구매 등 특정 행동을 유도해서 수익을 얻는 방식인데요. 최근에는 네이버의 쇼핑 커넥트를 활용해서 스마트 스토어 상품을 홍보하고 판매 실적에 따라 수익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는 상품을 선택해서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홍보하고 판매된 만큼 수익을 정산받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 공동구매 기획 및 판매는 블로그 이웃들과 함께 공동구매를 진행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건데요. 재고나 배송에 대한 부담이 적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여 효과적인 판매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전자책 및 종이책 출간이 있는데, 블로그에서 다룬 내용을 바탕으로 전자책이나 종이책을 출간해서 판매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크몽이나 탈잉 같은 플랫폼을 활용해서 전자책을 제작하고 판매할 수도 있어요. 여섯 번째로는 온 오프라인 강의입니다. 블로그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강의를 진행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데요. 초기에는 무료 강의를 통해 후기를 확보하고 이후에 유료 강의로 전환해서 수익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장점도 많은 블로그를 시작할 때 가장 고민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어떤 주제로 글을 써야 할까입니다. 초보자에게 추천하는 주제는 바로 방송 연예 리뷰인데요. 드라마나 예능은 꾸준히 새로운 콘텐츠가 나오고 사람들의 관심도 지속됩니다. 특히 인기 프로그램 요약이나 연예인 소식 정리는 검색량이 꾸준해서 블로그 성장을 빠르게 도와줄 수 있는데요. 방송연예 블로그의 장점을 꼽자면 첫 번째로 소재 걱정이 없습니다. 평소에 드라마나 예능을 즐겨 보신다면 자연스럽게 글감이 쌓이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사진 부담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송 캡처 화면을 활용할 수가 있어서 별도로 사진을 찍는 부담이 따로 없습니다. 꿀팁으로는 최신 프로그램을 빠르게 다루되 나만의 정리와 느낌을 꼭 추가해보세요. 단순한 요약이 아니라 내 시선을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방송 연예 카테고리는 검색량이 꾸준히 유지되는 편이어서 블로그를 빠르게 성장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부업을 고민 중인 직장인이나 육아맘이 지금 당장 블로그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네이버의 높은 검색 점유율과 에이아이 기반 개인화 검색 기능으로 블로그는 여전히 강력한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수익 창출 방법을 통해서 블로그는 부업으로서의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블로그 시작이 두려우신 분들은 방송 연예 리뷰와 같은 주제를 선택하면 블로그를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블로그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부업 중 하나입니다. 지금 바로 블로그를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